자, 빨리 갑시다. 길 여기 아니고. 어? 여기서 아이템을 먹는다고? 챗. 여기 루트 열나 길어? 아이, 금방 가지. 아, 그냥 레트라 여러분들. 아, 뭐야? 아, 얘 왜 자고 있어? <laughs> 잣됐네 이거. 아니 여러분들 이거 그냥, 아이 큰일났네. 이거 그냥 이상한 사탕을 먹여야 되나? 에잇. 뭐 살짝 울어버릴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 이브이야 괜찮아. 이제 레트랑 고자가 됐으니까 체력을 흡수하면 돼. 핫! 바타몽 모드! 체력을 흡수해버리기. 좋았. 위기 탈출. 저 아침부터 한 거냐고요? 저 아침 8시에 켰나요? 제가? 저 몇 시에 켰죠? 키기는 7시에 켰니? 게임은 8시인가 9시에 시작했지. 8시 반에 켰어? 아, 그럼 게임을 9시에 시작했구나. 그리고 중간에 그 뭐야, 밥 먹고 편집하고 끝나고 바로 키고. 오늘 거의 방송 기계급인데? 오늘 한번 엔딩까지 달려보자. 근데 이거 뭐 45 정도? 그 정도만 하면은 어찌 저찌 뭐 이제 금방 뚫을 것 같긴 한데. 뭐야, 여기가 원래 이렇게 길었니? 여기 원래 이렇게까지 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와, 누나 옆에 보소? 거의 드래곤볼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거의 19호급인데? 아, 19호는 다른 분인가? 아, 잠깐만 있어봐. 18호인가? 가자. 아, 18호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19호는 다른 거구나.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좋았어. 화산.
자, 19로 입 닥치시고요. 자, 조용히 하세요. 좋았어. 뭐 이브이 미러전은 안 지지. 질 수가 없지. 페르시온. 얘도 뭐 그까이 거 그냥 잡는 거지. 얘도 화상 걸어버려. 그렇지. 버블팝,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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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블팝, 파파라파파파파팝. 근데 체력이 계속 어떻게든 간에 이 체력이 유지가 된다. 신기하게. 겁나 신기하네. 언니 예뻐요. 지금이니? 지금? 지금? 그렇지! 완벽해. 그때 완벽 그 자체죠. 엥? 여기 있었냥? 주정아! 피존이니? 근데 이쯤 되면 피존2 나올만도 한데. 왜 피존2로 진화를 안 시켰대냐? 알 수가 없네. 들어가고 지대로 들어간대. 아싸 리자몽. 깨비 드릴조. 이거 끝나고 가주기도 해야지. 죽어. 악! 몸저림 만나면 죽는다. 오케이. 죽기 싫어서 몸저림을 만드는구나. 좋았어. 체력 흡수 성공!
바다는 졸렬한 탈모에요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리자몽 타봐.
리자몽 타보자. 정말 좋아요.
가랏! 가랏! 바이러스 진화! 스컬리자몽! 야, 리자몽. 좋았어. 자몽이 형 타고 다니자. 자몽이 형, 날 가져요. 자몽이 형. 용분 버려. 좋았어. 용의 파동도 배워놓자. 왠지 리자몽에게 용의 파동을 줘야 될 것 같아. 왠지 모르겠어. 근데 왠지 줘야 될 것 같은 기분이야. 역시 배울 수 있죠? 역시 가능하시다이. 구멍파기 버리자. 딴 기술 없으면 뭐 어때? 그렇지. 지대로 좋아요. 고상. 매진 없어도 리자몽 좋아요. 자, 이제 풀숲에서 포켓몬들 잡으면서 레벨업 좀 합시다. 도나리? 어우 징그러 씨. 아우 나방 극혐 씨. 어? 아 개징그러. 아우. 지금! Excellent. 타이밍은 뭐 거의 뭐 메시급이죠. 좋았어. 아 그래? 그닐이 고생이 많구나.
좋았어요. 콤판 극혐. 어? 누나 뭐하세요? 코치 누나 뭐하세요? 아? 고스트 팬텀으로 진화시키라는데 뭐 어떻게 진화시켜? 아이고, 이브이 목숨 여기까지구나. 어? 이걸? 그렇다면 이브이가 한 턴 목숨을 버는군요. 그렇지. 마그마? 마그마는 내가 마그마. 거북왕 너로 정했다. 부광아 너가 막아. 여러분들, 김밥을 물었는데 김밥이 안 잘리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돌김이라서. 죄송합니다. 자, 게임 집중합시다. 부장님 개그는 하면 안 되겠군. 정말 위험해. <laughs> 부장님 깔깔깔 너무 웃겨요. 자, 부장 취급하지 마시고요. 전 대리입니다. 좋아. 어르신 약주 한잔 하셨어요? 불펀 어쩐지 불펀 계속 쓰더라. 어? 캔타로스? 이건 잡아야죠. 유튜브분들 죄송합니다. 사과할게요. 제발 비추폭탄만은 야메로. 안녕? 지금이니? 혹시 지금이니? 그렇지. 바다형 제발 리자몽 좀 타줘요. 오케이. 그 정도면은 타드릴만 하네요. 알겠습니다. 켄타로스.
약 하나 빨아야겠다. 왠지 오늘 가기 전에 배틀 한 번 더 할 것 같아. 하나만 매겨놓자. 하나 정도면 충분하지. 우와! 뭐야! <laughs> 아, 근데 아쉽게 언덕은 못 오르네. 야, 근데 개빨로! 우와! 이거 뭔데? 뭔데 이거? 아이, 뭐야? 뭔가 걸렸는데? 와, 거의 리무진급이에요. <laughs> 야하! 야로리 빠빠. 아, 뭐야? 또 뭐에 걸린 거야? 아, 쪼매난 것들은 모두 사라져. 가짜들은 꺼져! 아니, 근데 왜 공중을 나는데 언덕은 못 넘는 거야? 이해를 못하겠네. 아! 롱스톤 보여달라고? 롱스톤 보고 싶으면 500원. 롱스톤 보여줄게.
바다는 졸렬한 탈모에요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형 연분홍시티 왼쪽 도로에서 리자몽 타봐 이거하곤 다름.
진짜? 왜? 뭐, 어떻게 달라? 똑같잖아. 언덕 때문에 그런가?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보다 더 빠르다고? 소름인데? 야, 근데 <laughs> 진짜 리자몽 진짜 겁나 진짜 뽀대 나긴 한다. 겁나 빨라가지고. 그냥 계속 잡자. 아, 이 녀석으로 계속 잡아. 근데 이거 참 진짜 본인은 아닌데 연분홍시티 갈 때 되면은 <laughs> 45레벨은 찍겠네요. 나는 무엇을 위해 연분홍시티로 간 것인가? 모르겠어요. 이브이가 좀 세네요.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는 주인공이라 그런가? 완전 클래식 클리셰인데? 경험치 너무 안 준다. 그냥 뭐 두 배인데다가 얘 자체가 겁나 좋아. 진화를 못 시키니까 좀 능력도 좋은 것 같아. 야하! 아! 여기도 배틀 안 했구나. 아, 좀 신나게 달려보고 싶다. 생생버블 위력 90입니다. 90. 90일 거예요.
찌릿찌릿 죽어. 안 죽어? 알았쩡. 와! 허허, 이 녀석 보소. 요 녀석 안 되겠소. 잘싹. 좋아요. 뭐 일정 데미지 비례해서 체력 회복합니다. 자세한 건 모르겠네요. CP 1800. 와, 이브이 겁나 좋네. 유후. 우. 콤팡이다. 콤팡도 잡자. 지금! 지금이니? 아우. 오우 쬐! 지금? 아, 깨비. 엑설 안 떴다. 그래도 잡히네. 좋아요. 경험치 너무 안 준다. 가자 가자 가자. 로딩 겁나기네. 드디어 입성이다. 연분홍시티.